안녕하십니까. 둥지과학교실의 대표 강사 이재희입니다. 둥지과학교실은 자연현상에 대한 논리적이고도 체계적인 지식과 함께 과학을 공부하는 데 필요한 수학도 기초부터 심화까지 차근차근 제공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삼각형과 사각형과 관련한 도형의 성질을 살펴보았고, 오늘부터는 원과 관련한 성질을 살펴볼 계획인데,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원을 정의하고 원과 관련된 용어를 정의하고 호와 현과 중심각 사이에 있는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논정기하 59번째 증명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삼각형과 사각형과 관련한 도형의 성질을 살펴보았고, 오늘부터는 원과 관련한 성질을 살펴볼 계획인데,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원을 정의하고 원과 관련된 용어를 정의하고 호와 현과 중심각 사이에 있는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논정기하 59번째 증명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 그리고 자발적으로 지불하는 수업료도 송금 부탁드려요.
먼저 원을 정의하겠습니다. 유클리드는 원론에서 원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하나의 연속선이 만든 주변이라고 부르는 경계를 가진 평면 도형에서 경계의 내부에 있는 한 점에서 주변에 그은 직선이 모두 같을 때의 연속선을 원이라고 정의합니다. 말이 어렵죠. 그림으로 설명을 해보면 먼저 연속된 선을 준비합니다. 폐곡선입니다. 이 폐곡선의 테두리를 주변이라고 부르고 폐곡선도 도형이므로 그 끝은 경계가 됩니다. 유클리드는 폐곡선 안에 한 점을 잡은 다음에 폐곡선을 변형시켜서 점에서 경계까지의 거리가 모두 같게 만들려고 합니다. 노력을 하면 점점 더 많은 부분에서 길이가 같게 만들 수 있겠죠. 최종적으로 유클리드는 모든 곳에서 직선이 같아지게 폐곡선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같이 폐곡선 안에 한 점에서 경계까지 그은 직선이 모두 길이가 같은 도형을 원이라고 정의합니다. 유클리드의 원이 이해가 되었나요? 유클리드는 원을 이렇게 정의해 놓았지만 이 같은 원이 존재한다고 스스로 증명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증명 없이 원이 존재한다고 공리로 받아들입니다.
원의 존재성이 5가지 공리 중 하나가 된 것이죠. 현대 수학에서 원의 존재를 증명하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유클리드의 논증 기하에선 직선이 존재한다는 것과 원이 존재한다는 것은 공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유클리드는 이렇게 직선과 원이 존재한다고 가정한 다음에 컴퍼스와 자를 사용하여 원과 직선을 마음대로 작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수학에서는 원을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의 좌치라고 정의합니다. 물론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의 집합이라고도 정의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집합으로 정의하는 경우는 연속 무한의 집합이어야 하기 때문에 정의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좌치라는 말도 명확하지 않지만 좌치로 정의하겠습니다. 그림으로 설명하면 평면 위에서 한 점을 잡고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을 잡은 다음에 거리를 유지하면서 점의 좌치를 그리면 그 전체 좌치가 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점에서 경계까지의 거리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했으므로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컴퍼스로 원을 그리는 것과 똑같지요. 원은 너무나도 익숙한 도형이지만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정의를 새겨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원을 정의하였으므로 원과 관련된 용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주입니다. 원주는 처음에 원을 만들기 위해 준비한 연속선의 전부, 원의 둘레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원주의 크기에 따라서 원의 크기가 정해집니다. 원의 원을 정하는 것은 원주라는 것이죠. 이번엔 원의 중심입니다. 원의 중심은 일정한 거리를 재는 기준이 되는 한 점을 말합니다. 이번엔 반지름입니다. 반지름은 원의 중심에서 원주까지의 일정한 길이를 말합니다. 작도된 원이 있을 때 붉은색 좌치 전체가 원주이고 가운데 점이 원의 중심이 되고 일정한 길이의 선분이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원의 일부분에 대한 정의입니다. 먼저 원을 나눈 부채꼴입니다. 부채꼴은 원주 위의 두 점과 원의 중심을 연결하여 만든 원의 일부분으로 정의합니다. 그러므로 원주 위에 두 점을 잡으면 하나의 원을 두 개의 부채꼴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림처럼 원의 중심이 표시된 원이 있습니다. 이 원의 원주 위에 임의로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겠죠. 이 두 점을 원의 중심과 연결하면 원의 일부분을 정할 수가 있는데 이 일부분이 부채꼴이 됩니다. 또 나머지 부분도 원의 일부분이므로 부채꼴이 되고 하나의 원은 부채꼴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가 되었죠? 물론 주어진 원이 있을 때 원하는 크기로 원주 위에 두 점을 잡으면 원하는 크기의 부채꼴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엔 호와 현과 중심각을 정의하겠습니다. 호는 원주 위의 두 점 사이에 있는 원주의 부분으로 정의합니다. 부채꼴 중에서 원주 부분이죠. 그러므로 주어진 원의 원주 위에 두 점을 잡으면 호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부채꼴에선 각 부채꼴의 원주 부분이 되겠습니다. 현은 원주 위의 두 점을 이은 선분으로 정의합니다. 호의 경계를 이으면 현이 됩니다. 그러므로 원주 위에 두 점이 만든 두 개의 부채꼴에서 하나의 현이 만들어지겠죠. 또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을 특별히 지름이라고 구분합니다. 그러므로 가장 긴 현이 지름이 되겠습니다. 그림처럼 원의 중심을 지나므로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반지름이 있으므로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가 됩니다. 반지름이라는 이름이 지름의 반이라는 뜻이죠. 중심각은 두 반지름이 원의 중심에 만드는 각으로 정의합니다. 중심에 만드는 각이니까 중심각이라 그럽니다. 원주 위에 두 점이 정해지면 반지름을 그어서 중심각을 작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부채꼴 하나에 하나의 중심각이 정의되므로 각각의 부채꼴의 중심각이 정의되겠습니다. 정의에서 알 수 있듯이 호와 현과 중심각은 서로 서로를 규정합니다. 호가 정해지면 그에 대응하는 현과 중심각이 정해지고, 현이 정해지면 호와 중심각이 정해지고, 중심각이 정해져도 대응하는 현과 호가 정해집니다. 호와 현과 중심각은 한 세트를 이룬다고 하겠습니다. 세 개 중에 하나를 이야기하면 다른 두 가지를 같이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엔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나오는 용어를 정리하겠습니다. 원이 있고 직선이 있을 때 직선이 원을 관통해서 지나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원을 지나가는 직선을 원을 분할한다고 하여 할선이라고 합니다. 그림처럼 원이 주어져 있을 때 할선은 원을 지남으로 원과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두 점에서 만남으로 현이 정해지고 현에 대응하는 호와 중심각도 정해지고 부채꼴도 만들어지겠습니다. 또 그림처럼 직선의 위치가 이동하면 이동에 따라서 현의 크기가 줄어드는데 마지막엔 현의 크기가 0에 수렴하게 됩니다. 극한 값이죠. 이처럼 현의 크기가 0이 될 때의 할선을 접선이라고 구분합니다. 접선의 의미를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현의 크기가 0이므로 부분이 없어서 점이 되는데 이 점을 접점이라고 합니다. 접점은 점을 강조하여서 접선과 원이 만나는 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정의하든 접선과 접점의 의미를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만약 직선이 접선을 벗어나면 직선과 원은 만나지 않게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만나지 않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두 점에서 만나는 세 가지 경우가 있고 다른 경우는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원이 할선에 의해서 나누어진 두 부분은 그 모양이 활같이 생겨서 활꼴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러므로 할선 하나는 양쪽으로 활꼴 두 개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이번엔 원주각을 정의하겠습니다. 원주각 다음엔 접선 현각을 정의합니다. 그림처럼 원의 중심을 가진 원이 주어져 있고 원주 위에 두 점을 잡으면 두 점을 기준으로 현과 호와 중심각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현은 하나로 정해지지만 호는 현의 양편으로 두 개가 정해지겠습니다. 이 원에 임의의 두 점을 잡아서 하나의 현을 작도하고 현의 양편으로 두 개의 호를 만들겠습니다. 이때 원주 위에 임의의 다른 한 점을 잡아서 호의 경계와 연결합니다.
새로운 현을 만드는 것과 같이요. 그러면 연결 선분은 원주 위의 점에 각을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각을 맞은편 호에 대한 각이라는 의미로 원주각이라고 정의합니다. 현과 호는 한 세트이므로 호에 대한 각이라고 해도 되고 현에 대한 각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이번엔 현의 반대편 원주 위에 한 점을 잡아도 호의 경계를 연결하여서 원주각을 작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현이 하나 주어지면 현의 양쪽으로 원주각을 각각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원주각을 문장으로 표현하면 원주 위에 한 점과 한 점과 원주 위에 다른 두 점을 연결하여서 원주 위에 한 점에 만든 각으로 정의하겠습니다. 물론 두 점을 이은 현을 기준으로 각을 정의해도 되겠습니다. 이번엔 접선 현각을 정의하겠습니다. 접선 현각은 이름 그대로 접선과 현이 만드는 각입니다. 그림처럼 현이 하나 주어져 있고 주어진 현에 대한 원주각 하나가 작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현의 양쪽 경계에 접선을 작도할 수가 있는데, 이때 접선과 현 사이엔 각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접선과 현 사이에 만들어진 각을 접선현각이라고 정의합니다. 접선현각에 대한 정의가 잘 이해되었죠? 물론 접선현각도 양쪽으로 하나씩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접선현각을 문장으로 표현하면 주어진 현의 경계를 지나는 접선과 현이 만드는 각이 되겠습니다. 뒤에서 증명하겠지만 여기서 미리 내용만 말씀드리면 현이 만드는 접선 현각과 원주각은 그 크기가 같습니다. 그림에서도 같은 색으로 각을 표시하였습니다. 이번엔 원과 삼각형의 위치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양한 위치관계가 있을 수 있지만 의미가 있는 위치관계로 아주 중요한 내용은 삼각형의 오심에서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한 개의 주어진 삼각형을 기준으로 할 때 내심으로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을 살펴보았고, 외심으로 외접하는 원, 방심으로 변의 밖에서 접하는 원을 살펴보았습니다. 오심에 대해서는 권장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을 기준으로 하면 내접하는 삼각형은 삼각형의 성립 조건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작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원이 주어진 경우에 원주 위에 세 점을 잡아서 세 점을 연결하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을 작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원에 외접하는 삼각형은 원주 위에 세 점을 잡고 세 점에 대해서 접선을 그어서 세 접선의 교점을 이으면 외접하는 삼각형을 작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과 외접하는 삼각형은 직접 한번 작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원과 사각형의 위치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원과 사각형의 관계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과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두 가지로 나뉩니다. 내접 사각형과 외접 사각형은 나름대로 성질이 있지만 구체적인 성질은 뒤에서 자세히 살펴볼 것이므로 여기선 작도에 근거한 정의만 하고 가겠습니다. 원에 내접한 사각형은 원주 위에 있는 서로 다른 네 점을 잡아서 연결하며 그렇게 만들어진 사각형이 내접 사각형이 됩니다. 사각형의 네 꼭지점이 모두 원주 위에 있는 사각형이 원의 내접한 사각형으로 정의되는 것이죠. 원의 외접한 사각형은 원주 위의 네 점을 지나는 접선의 교점이 만드는 사각형이 외접 사각형이 됩니다. 사각형의 네 변이 모두 원에 접하는 사각형이 원의 외접하는 사각형으로 정의가 되겠습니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과 외접하는 사각형도 직접 한번 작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원과 원의 위치관계, 두 개의 원이 가질 수 있는 위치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원과 원이 가지는 의미 있는 관계는 만나지 않는다, 접한다, 만난다의 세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만나지 않는 경우는 한 원이 다른 원의 안에서 만나지 않는 경우와 밖에서 만나지 않는 두 경우로 나뉘겠습니다. 또 접하는 경우도 한 원이 다른 원의 안에 있으면서 접하는 경우와 밖에 있으면서 접하는 경우로 나뉘겠습니다. 만나는 경우는 두 원의 일부분이 겹치는 경우이므로 한 가지 경우만 있겠습니다.
두 원의 위치관계에선 공통현과 공통접선을 정의할 수가 있고, 공통접선은 또 공통내접선과 공통외접선으로 나누어서 정의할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통현은 말 그대로 하나의 현이 두 원에 모두 현의 위치에 있는 현으로 정의합니다. 그림으로 설명하는 것이 쉽겠죠. 그림처럼 두 원이 만나고 있을 때 붉은색의 현은 두 원의 모두 현이 되므로 공통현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러므로 공통현은 두 원이 만나는 경우에만 정의가 된다 하겠습니다. 공통접선은 하나의 직선이 두 원에 동시에 접선이 되는 것으로 접하는 방식에 따라서 공통내접선과 공통외접선으로 구분합니다. 그림처럼 두 원이 안에서 접하는 경우에 두 원의 접점을 지나는 접선을 작도하는 경우에 그 접선은 두 원에 모두 접선이 됩니다. 그러므로 공통접선이 되는데 원의 밖에서 접함으로 공통외접선으로 정의합니다. 또 두 원이 밖에서 접하는 경우에도 그림처럼 위치한 접선은 한 원의 접선이면서 다른 원의 접선이 됩니다. 반대편에 있는 접선도 똑같겠죠. 따라서 공통접선이 되는데 두 원의 밖에서 접하고 있으므로 공통외접선으로 구분합니다. 두 원이 만나지 않는 경우에도 공통접선은 정의됩니다. 이 경우엔 한 원의 접선이 다른 원에 접하는 방식의 차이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 그림처럼 한 접선이 두 원을 같은 쪽의 외부에서 접하는 경우는 앞에서 살펴본 두 원이 밖에서 접하는 경우와 구조가 똑같으므로 공통 외접선이 됩니다. 그런데 그림처럼 두 원이 만나지 않을 때 한 원의 접선이 다른 원의 안쪽으로 굽어 들어가서 반대편에서 접하는 경우는 같은 쪽에서 접하는 경우와 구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대쪽에 있는 접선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경우는 공통으로 접하기는 하지만 안쪽에서 접한다고 하여서 공통 내접선으로 구분합니다. 두 접선의 차이가 잘 이해되었죠. 물론 한 원이 다른 원의 안에 있으면서 만나지 않는 경우는 구조적으로 공통 접선이 있을 수가 없겠습니다.
이것으로 원에 관한 용어의 정의를 마치고 한 가지 성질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제의 내용은 호나 현이나 중심각이 같은 두 부채꼴은 합동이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선 부채꼴의 합동이라고 뭉뚱그려 표현하였지만 교과서의 표현을 빌면 호의 길이가 같다거나 현의 길이가 같다 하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원에서 호와 현과 중심각은 한 세트로 정의되므로 한 요소가 같으면 나머지 요소도 같아지는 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여기서 같다는 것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요소로 현이 같은 경우로 하겠습니다. 그림처럼 원이 주어져 있고 길이가 같은 두 현이 작도되어 있습니다. 증명할 내용은 중심각이 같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같다는 것을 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하여 증명하기 위해서 각각의 현의 경계와 원의 중심을 보조선으로 연결합니다. 편의를 위해서 원의 중심을 O라 하고 현의 경계를 A, B, C, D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OAB와 OCD를 비교하여 합동을 유도하겠습니다. 선분 OA, OB, OC, OD는 원의 반지름이므로 그 크기가 같습니다. 또 선분 AB와 CD는 조건에 의해서 그 크기가 같습니다. 그러므로 두 삼각형은 세 선분이 같으므로 SSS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대응하는 각인 각 AOB와 각 COD의 크기가 같습니다. 두 각은 중심각이므로 중심각에 대응하는 호의 길이도 같아져서 두 부채꼴을 평행이동하면 겹쳐지므로 합동이 되겠습니다. 증명 내용이 잘 이해가 되었나요? 증명 내용을 수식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삼각형 OAB와 삼각형 OCD를 비교하겠습니다. 그러면 선분 OA와 OB와 OC와 OD는 원의 반지름으로 크기가 같습니다. 또 선분 AB와 선분 CD는 조건에 의해서 그 크기가 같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OAB와 삼각형 OCD는 세 변이 같으므로 SSS 합동이 됩니다. 그러므로 대응하는 각인 각 AOB와 각 COD가 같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각이 중심각이죠. 중심각이 정해지므로 부채꼴이 정해지고 부채꼴을 평행이동하면 겹쳐지므로 부채꼴은 합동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원에 대한 정의와 관련 용어에 대해 조금 익숙해졌나요? 앞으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과정에서 의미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엔 원의 특성 몇 가지를 살펴본 다음에 구체적인 도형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